대화할 때 어떤 게 호감을 사는 대화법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요, 상대방의 호의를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리고 존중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요, 말을 자르면 안 좋아해요. 테레비에 누가 나왔는데 그거 나도 봤어. 됐고 그 다음. 이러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대부분의 어른들이나 성인들이 내가 얘기하는 건 굉장히 좋아하는데 상대방 얘기를 잘 못 들어줘요. 성의 있게 들어줘야 돼요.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내 얘기 잘 들어주는 사람이거든요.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같이 아주 기뻐해 주세요. 그것만 잘해줘도 호감을 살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혼내야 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직장에서 아랫사람한테 일을 잘못해서 혼내야 될 일들이 있을 텐데 칭찬하세요. 야, 그래도 이거 이런 방식으로 했네. 이거 아무도 이런 적이 없는데. 야, 이거 새롭다. 칭찬부터 시작하시고 잘못했는지, 야, 이거는 이래서 잘못했고 저래서 잘못했고, 야, 싱크대에 퐁퐁이 여기도 묻어있고 저기도 묻어있고 끝나고 나면 물기 다 닦아야지, 이렇게 파헤치는 사람은 다 싫어해요. 지금부터 할 일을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요, 그럴 때 어우 속상해, 내가 못 살아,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미운 감정을 드러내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사람은 갓난애기도요, 나 싫어하는 사람 싫어해요. 내가 저 사람을 싫어한다는 티가 안 나게 열심히 노력하시고요. 한번 보여주면 잘할 수 있는 일은 혼내지 마시고 시범 보여주세요. 왜 그래야 되는지 아세요? 그게 여러분에게 이롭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하고 나쁘게 지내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그 아들하고 그 며느리하고 마음 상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들한테 안 좋아요. 아랫사람 혼낸다고 생각하지 말고 칭찬부터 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의를 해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요, 항의하기 전에 화부터 내면 지는 겁니다. 눈물부터 나는 것도 지는 거예요. 내가 할 얘기를요, 종이에다 한번 써보세요. 병원 오실 때 보면 할 얘기 써가지고 많이 오시더만요. 내가 할 얘기를 1번, 2번, 3번 짧게 써서 한번 연습해보는 것도 좋아요. 화내지 않은 상태에서 부드럽고 단호하게, 부드럽지만 차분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야 듣는 사람들도 편하게 듣습니다. 내가 화내봐야 화내는 노인네 소리밖에 안 들어요. 흥분하시거나 눈물은 금지, 할 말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분명하게, 짧게 얘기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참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걸 좋아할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누구랑 만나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세요? 칭찬 잘해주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기할 때 고개 끄덕이고 내 얘기에 공감해주는 사람이 좋고요. 아는 걸 말해도 아는 척 안 하고 그냥 들어주는 사람이 좋아요. 왜 했던 농담 또 하면 재미없는데 뭐 그래도 재밌지 뭐, 우리 재방송도 보는데 뭐. 그리고 또 있어요. 내가 나이 좀 있다고 그 상대방한테 보자마자 젊은 사람들한테 반말 까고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유, 그러면 같이 말하고 싶지 않아요. 어른들이라면 나랑 이야기하면서 원래 있던 결정을 조금 바꿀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도 같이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데요. 저도 제 밑에 학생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 친구들하고 일할 때 명령을 하는 건 누구나 싫어해요. 부탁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 누구씨 뭐뭐 좀 해줄 수 있겠어요? 아가야, 이것 좀 해줄 수 있겠니? 같이 말하고 싶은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공감피로 다루는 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공감피로를 다루고 사람들한테 호감을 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져요. 나랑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우리 잘난 척하는 사람 싫어하잖아요. 그리고 자기 원하는 것만 해달라는 사람도 싫어하잖아요. 이걸 사회적 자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회적 자본은 나한테 얼마나 내가 믿을 만한 인간이 있느냐. 이게 사회적 자본의 기본이고요. 두 번째는 상호성이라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한테 커피 한 잔 사줬는데 뭐 어저께도 사줬어요. 몇 잔 사줬는데 언젠가는 저 사람도 내가 커피가 필요할 때 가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쯤 사줄 수 있겠지. 내가 힘들 때 저 사람도 나를 도와줄 수 있겠지. 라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상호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이 사람한테 해주는 것만큼 저 사람도 나한테 이런 거를 해줄 거야. 이것들이 있는 게 나의 든든한 사회적 자본이거든요. 이게 없으면 우울증이 심해집니다. 자, 누군가한테 대화하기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공감을 많이 해주되 나는 그 공감 때문에 너무 지치지 않는 것, 그거는 나의 사회적 자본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내 노후에 원래 돈이 좀 많아야 건강하잖아요. 근데 돈만 많아가지고는 안 돼요. 내 사회적 자본, 믿을 만한 인간관계, 그리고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상호성이 튼튼해지기 위해서 그 사람과 호감 있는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